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ITQ 파워포인트 25년 6월 B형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장하셔야겠죠? F12 누르셔서 항상 문서 ITQ 폴더에 수업번호 다시 성명을 쓰시는 연습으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4 용지로 바꾸셔야 되니까 디자인에 가시면 슬라이드 크기 사용자 지정으로 가셔서요. 와이드 스크린을 A4 용지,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고요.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스터 진행하겠습니다. 전체 구성 슬라이드 마스터 하셔야겠죠? 보기에 가시면 슬라이드 마스터 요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목 및 슬라이드 레이아웃. 자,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상자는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딱 크게 맞춰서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살짝 작게 하시면 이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밑에 도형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 가셔서 직사각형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맞춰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도형을 그리셨을 때요. 기본 설정하실 게 있습니다. 자, 슬라이드 뒤쪽에 가셔서 6번을 보시면 글꼴이 굴림이 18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시면 저희도 이거 선택하시고요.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18로 해주시고요. 도형 서식에 가셔서 윤곽선에서 검은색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채우기는 살짝 흐린 색으로 해주시고요. 자, 이거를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그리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위쪽에 도형 그릴게요. 이렇게 양쪽이 삐죽하게 되어 있죠. 네, 삽입에 가셔서 저 도형은 요거네요. 요거 선택하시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양쪽이 조금 작죠. 그러니까 같이 줄이시기 위해서 왼손으로 컨트롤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면 같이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형이 진하니까요. 선택을 하시고요. 도형 지역에 가셔서 진한색 선택을 해주시고 선 없음이니까 이렇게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윤곽선에서 선 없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상자 선택하시고요. 저희 글자 앞으로 와야 되니까 우클릭 하셔서 맨 앞으로, 그 다음에 글꼴은 돋움에 다시 흰색 가운데입니다. 홈에 가셔서 돋움, 글자 크기는 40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자 색은 흰색으로 해주시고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위쪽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밑에 여기 그림 넣으셔야겠죠. 삽입에 가셔서 그림에 가셔서 그 다음에 ABC 주식회사니까 선택을 하시고요. 삽입, 그 다음에 여기 누르셔서 투명화색 설정 콕 찍으셔서 투명을 해주시고요. 크기랑 위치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닫기 하고 나가시면 되고요. 저희 밑에 여기 번호 넣으셔야 되니까 삽입에 가시면 머리글 바닥글 여기에 가셔서 슬라이드 번호, 제목 슬라이드는 표시 안 함 요거 선택하시고요. 모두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선택하시고요. 엔터를 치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엔터를 5번 치셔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쭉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설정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첫 번째 슬라이드에 오셔서 작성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자는 필요 없으니까요. 이렇게 선택하시고 delete 눌러서 지우시고요. 그 다음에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보기에 가시면 안내선 있습니다. 안내선 키시고요. 하시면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표지 디자인 도형 먼저 그리셔야겠죠? 사각형이 다 둥글게 되어 있으니까요. 삽입에 가시면 도형에 가셔서 요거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도형은 그림을 넣으시고 그림 채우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투명도 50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우클릭 하시면 도형 서식이 있습니다. 도형 서식에 가셔서 채우기에 가셔서 그림에 가셔서 여기 그림에 가셔서 파일 누르셔가지고 저거는 요거 키보드 선택하셔서 삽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투명도 50이니까 5자 쓰시고 엔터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효과에 가셔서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니까 5 하시고 엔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게 도형은 끝나시는 겁니다. 다음은 간단하게 그림 삽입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삽입에 들어가셔서요. 그림에서 선택하시고요. 요거는 ABC 주식회사. 그 다음에 투명으로 하셔야 되니까 여기 색 누르셔서 투명색 설정, 회색 꼭 찍으신 다음에 크기랑 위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중간에 워드아트 해볼게요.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서 텍상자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안에 글씨 써주세요. 글씨를 다 쓰셨으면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글꼴은 궁서의 굵게입니다. 궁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변환은 수축, 여기 도형서식에 가셔서 텍스트니까 텍스트에 가셔서 변환에 가셔서 수축 찾아주시면 됩니다. 수축은 네, 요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반사는 근접 반사 터치입니다. 여기에 가셔서 반사에 가셔서 근접 반사 터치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크기랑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잘 보시면 가운데 2자 옆에 정도까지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 이렇게 하셔서 2자 옆에 정도까지 이렇게 하셔서 크기랑 위치로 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시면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봐주시고요. 두 번째 슬라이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클릭하시고 목차라고 이렇게 써주시고요. 여기 상자는 필요 없으시니까요. 선택을 하시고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내서는 지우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랑 마지막 할 때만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도형을 그릴게요. 삐죽하게 생겼죠? 네. 삽입에 도형에 가셔서 삐죽하게 생긴 거는 요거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하셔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각형 도형, 도형에 가셔서 선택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씨를 쓸 수 있는 텍스트 상자, 도형에 가셔서 텍스트 상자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하셔서 그려주시고 글씨를 제일 긴 거를 써주세요. 글씨를 다 쓰셨으면 이렇게 블럭을 잡아주시고요. 글꼴은 돋움에 24, 글자 크기는 24, 그 다음에 선 없음입니다. 그래서 여기 윤곽선에 가셔서 선 없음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긴 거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앞에 거는 선택하시고요. 진하고 글씨가 흰색이죠. 네. 여기에서 진한색 선택하시고요. 글씨는 흰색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 이렇게 블럭을 잡으시고요. 왼손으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 아래로 이렇게 복사하시고요. 간격 조절하기 힘드시면 이렇게 한번 복사하시고요. 같이 잡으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복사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복사하시고 1, 2, 3, 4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 변경해 주세요. 글씨를 다 바꾸셨으면 그 다음에 저희는 하이퍼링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블럭을 잡아주시고요. 삽입에 가시면 링크 눌러주시면 되고요. 6번으로 하셔야 되니까 현재 문서에 가셔서 슬라이드 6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살짝 통통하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그림 넣겠습니다. 삽입에 가시면 그림 누르셔서 저 그림은 요거 선택하시고 삽입. 네, 그 다음에 자르기 하셔야겠죠? 여기 누르셔서 자르기 하신 다음에 원하는 그림을 선택하시고 바깥쪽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기랑 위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나요? 다 되셨으면 이렇게 한 번씩 선택을 하셔서 글꼴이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틀린 게 없으시면 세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클릭하시고요. 글씨를 써주세요.
제목을 다 입력하셨으면 밑에 상자를 선택하시고요. 영문이나 한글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영문을 입력하신다고 하시면 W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 쓰시면서 엔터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N 이렇게 하시면서 글씨를 쭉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글씨를 다 입력하셨으면 테두리를 선택하시고요. 글꼴을 변경하시면 돼요. 글꼴은 굴림, 굴림 해주시면 되고요. 크기는 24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통상 줄간격 1.5, 여기 가셔서 1.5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만 선택을 하시고 문단 모양을 바꾸셔야겠죠. 여기 가셔서 요 모양 바꾸시고 그 다음에 굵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굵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선택하시고 저희 탭을 누르시던가 아니면 여기 화살표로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가면서 글자 크기가 20으로 바뀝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문단 모양만 바꾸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위치 잡아주시면 되고요. 크기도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하시기 전에 하나 복사를 해주세요. 저희 한글을 쓰셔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상자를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치까지니까 서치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줄이고 나서 선택을 하셨을 때 글씨가 맞는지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래쪽에 오셔서 뒤에 말고 앞에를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하시면서 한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문은 지워주시고요. 아래쪽도 내려오셔서 H 앞에 커서 두시고요. 그 다음에 영문을 지우시면서 한글을 쓰시고 영문을 지우시면서 글씨를 쭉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다 변경하셨으면 혹시 틀린 부분이 있는지 봐주시고요. 없으시면 동영상을 넣겠습니다. 삽입에 가시면 미디어 가셔서 비디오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동영상 선택하시고 삽입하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기랑 위치 조절해 주시고요. 동영상은 자동 실행의 반복 재생입니다. 재생에 가셔서 자동 실행, 반복 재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없으시면 다음 슬라이드 가셔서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입력을 하셨으면 밑에 표를 그려보겠습니다. 표는 여기 있는 요거 표 삽입 눌러주시면 되고요. 먼저 열은 하나, 둘, 두 개 열이고요. 2열 해주시면 되고 하나, 둘, 셋, 3행이네요. 네, 2열, 3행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셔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먼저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크기는 여기 4자 조금 뒤에, 그러니까 4자 조금 뒤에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부분은 여기가 외자 정도까지니까 이렇게 하셔서 외자 정도까지 이렇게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비슷하게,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러자 정도까지니까 이렇게 하셔서 러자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표 스타일을 먼저 주세요. 테마 스타일의 강조 5입니다. 여기 표 스타일에 가셔서 요거 강조 5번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머리그램과 주문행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글꼴을 주겠습니다. 글꼴은 굴림에 18, 홈에 가셔서요. 글꼴은 굴림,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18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글씨를 이렇게 하시면서 칸칸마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입력 다 하셨으면 저희 먼저 이렇게 블럭을 선택하시고요. 글씨가 왼쪽과 위쪽으로 가 있으니까 가운데랑 중앙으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떨어져 있으니까 줄 간격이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에서 1.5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틀린 부분이 있는지 깨진 부분이 있는지 잘 봐주시고요. 없으시면 위쪽에 상단 도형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 네모에 한쪽이 둥글게 돼 있죠. 네, 그러니까 도형에 가셔서 네모에 둥글게 돼 있는 거 요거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돼요. 끝에 하실 때는 놓고 이렇게 하시면 빨간 선이 그어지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 도형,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셔서요. 뒤에 도형은 진하니까요. 진한 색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범위 선택하시고요. 왼손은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 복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글씨 써주세요. 글씨가 하얀색이니까요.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할 때 글자 색은 안 한 것 같습니다. 빼먹었네요. 네, 요거를 다시 기본 도형으로 하겠습니다. 우클릭하셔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 자, 그 다음에는 좌측 도형 그릴게요. 도형을 그리시고 선형 아래쪽으로 그라데이션 하시는 거죠. 자, 도형에 가셔서 요거 선택하셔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크기 조절해 주시고, 그 다음 선택하시고요. 도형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에서 선형 아래쪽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손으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요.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끝에가 안 맞는다 라고 하시면 도형을 조절하지 마시고요. 표를 이렇게 하셔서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다 입력하셨으면 다시 한번 선택을 하셔서 글꼴이 맞는지 표 안에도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다 되셨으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슬라이드에 오셔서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제목을 다 입력하셨으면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트는 여기에서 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묶은 세로 막대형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엑셀 창이 뜨면요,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밑에 표를 보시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크기 조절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가로 세로가 바뀌어 있는데요. 여기 항목이 여기 헬스 엔터테인먼트가 되시는 거고요. 계열 1이 남성이 되시는 거고 여성이 계열 2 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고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를 보시면 백분율과 소수점 돼 있죠. 자, 그럴 경우는 이렇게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중간에 새 서식이 있습니다. 여기 가셔서요, 백분율에 소수점 한 자리 이렇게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쓰셨으면 X 누르고 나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크기, 차트 크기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을 보겠습니다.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만들었고요. 글꼴은 돋움의 16 외곽선입니다. 선택하시고요. 홈에 가셔서 돋움 글씨 치셔도 되고요. 돋움 선택하셔도 되고 글자 크기는 16. 그 다음 외곽선은 서식에 가셔서 윤곽선에서 검은색으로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데이터 표가 있죠. 네, 그거는 차트 디자인에서 레이아웃 가셔서 여기 다섯 번째 거 요거 선택을 해주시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없는 거, 여기 축 제목이랑 선이 없으시니까 축 제목 선택하시고 delete, 그 다음에 여기 눈금선 선택하시고 delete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부 조건에 보시면 차트 영역은 노랑, 그림 영역은 흰색이에요. 바깥쪽 선택하시고요. 서식에 가셔서 채우기에서 노란색, 안쪽 선택하시고요. 채우기에서 흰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트 제목입니다. 여기 차트 제목을 입력하시고요. 굴림 24 굵게, 그 다음에 흰색 테두리, 그 다음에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차트 제목 선택하시고 지우시고요. 글씨를 써주세요. 제목을 다 입력하셨으면 제목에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이죠. 굴림을 치셔도 되고요. 굴림을 선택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24, 굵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채우기 흰색의 테두리니까 서식에 가셔서 흰색 해주시고 테두리 해주시고요. 그림자는 오프셋 오른쪽이니까 도형 효과에 가셔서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채우기 노란과 흰색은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서식은 여성 계열의 표식을 다이아몬드로 하시고 꺾은 선형과 보조축으로 바꾸시는 겁니다. 자, 그거는 막대 아무거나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시면 계열 차트 종류 변경, 여성을 표식 있는 꺾은 선형과 보조축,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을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페인트 통해서 표식에 가셔서 표식 옵션 기본으로 하시고요. 다이아몬드 크기는 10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X 하시고 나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표시 엔터테인먼트의 남성 계열만 여기 보시면 40.5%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선택하고요. 다시 한번 누르셔서 차트 디자인의 요소 추가에 가셔서 데이터 레벨에 가셔서 바깥쪽 끝 이렇게 하셔서 정확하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도형 그리기 전에 먼저 축을 다 바꾸셔야 됩니다. 여기 축에 라인을 넣으셔야 돼요. 자, 선택하시고요. 서식에 가셔서 검은색, 밑에 가로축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 그 다음에 여기 보조축도 선택하시고요. 검은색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축값을 보셔야 돼요. 기본 축을 보시면 축값이 같으니까 변경 안 하셔도 되고요. 보조축을 보시면 0부터 50까지 10씩이죠. 예, 요거는 변경하셔야겠네요. 숫자를 더블 클릭하셔서 기본 단위를 0.05가 아니고 0.1 이렇게 해주시고 엔터 치셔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 되셨으면 마지막으로 도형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도형에 가셔서요. 설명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보시면 미세효과 파란 강조 1입니다. 도형 스타일에 가셔서 미세효과 파란 강조 1, 그 다음에 홈에 가셔서 저희 글꼴은 굴림의 18이죠. 네. 글자 크기는 18. 그 다음에 글씨도 써주세요. 가운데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랑 위치를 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선택을 해보시고요. 혹시 틀린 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꼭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틀린 사항이 없으시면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슬라이드에 오셔서 제목을 써주세요. 제목을 다 입력하셨으면 저희 열심히 도형을 그리셔야겠죠. 이 상자는 필요 없으니까요. 선택하시고 Delete 눌러서 지워주시면 되고요. 필요하시면 보기에 가셔서 안내선을 켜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을 보시면 배경을 먼저 그리셔야 되는데요. 네모의 한쪽이 잘려있죠. 네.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 가셔서 네모의 한쪽이 잘려있는 요거 선택하시고요. 비슷하게 크기, 위치 이렇게 하셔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색상 조금 바꿀게요. 선택을 하시고요. 다른 색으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여기는 크기가 비슷하니까 변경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요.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은 잘린 부분이 바뀌어 있죠? 네, 여기 가셔서 좌우 대칭, 이쪽은 위아래가 바뀌어 있으니까 여기에서 상하 대칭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도형을 열심히 찾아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 가셔서 이쪽을 먼저 그릴게요. 네, 요거 선택하시고 이렇게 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안에 글씨는 써주세요. 네, 그리고 글씨를 보시면 저희 여기 홈에 가서 보시면 글꼴이 굴림이 18인데 굴림이 18, 저희가 앞에서 기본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냥 도형만 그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스마트 아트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살짝 조절하고요. 네, 스마트 아트는 삽입에 가시면 여기 누르셔서 문제를 보시고 똑같은 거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셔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3개고요. 여기는 5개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서 글씨를 쓰시는데요. 엔터를 치시면 칸이 늘어나고요. delete 눌러서 지우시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내리실 때는 엔터를 치시는 게 아니고 방향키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방향키 아래로. 자, 그래서 필요할 때 엔터를 치셔서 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글씨를 다 쓰셨으면 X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 선택하시고 색상은 색변경에 가셔서 진한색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3차원 경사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여기 가셔서 3차원 경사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꼴 주셔야죠. 굴림이 18, 홈에 가셔서 굴림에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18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이렇게 위치랑 크기 조절하셔서 이렇게 놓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더 줄이셔야겠죠? 네, 이렇게. 네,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스마트 아트 요거 해보겠습니다. 삽입의 스마트 아트에 가셔서 저 도형은 내려보시면 요거네요. 네, 선택하시고 확인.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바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누르셔서 위에서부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쓰셨으면 X 누르시면 되고요. 테두리 선택하시고 색상은 이쁜 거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차원 만화로 되어 있죠. 스타일에 가셔서 여기 3차원 만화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 입니다. 굴림 글자 크기는 18. 그 다음에 글씨색이 흰색이 아니고 검은색이에요. 네, 검은색으로 해주시고 크기랑 위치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비슷하게 놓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도형을 하나씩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도형에 가셔서 여기 화살표 선택하시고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그 안에 건강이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똑같은 게 있으니까 선택하시고 컨트롤 누르고 복사하신 다음에 좌우 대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안에 글씨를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셔서 옆에도 도형을 쭉 그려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보시면 도형이 같죠? 네, 그럼 선택하시고 컨트롤 누르고 복사하신 다음에 좌우 대칭, 그 다음에 안에 글씨도 선택하시고 지우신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 더 빠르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도형을 하나씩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시간상 이렇게 그렸습니다. 도형을 그리실 때는 항상 특이한 도형 두 가지를 잘 그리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진하게 되어 있고 글씨가 하얀 거, 그 다음에는 상하 대칭을 하고 텍 상자 쓰시는 거, 요거는 진하게 글씨 하얀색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형에서 오각형 이렇게 그리시고 상하 대칭, 네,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를 쓰시면 같이 상하 대칭이 되니까요. 저희 텍 상자를 이용해서 하나 그리시고 컴퓨팅이죠. 네, 이렇게 써주시고 선택하시고 글꼴은 굴림이 18, 글자 크기 18, 가운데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얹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런 것만 잘 주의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는 선택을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선택하시고 윤곽선에 가셔서 검은색으로, 그 다음에 두께도 좀 두껍게, 그 다음에 화살표 모양이 좀 다르죠. 네, 선택을 하시고 윤곽선에 가시면 밑에 화살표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찾으시는데 저 모양이 없으면 여기 밑에 다른 화살표 가셔서 여기에서 모양을 이렇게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선도 바꾸셔야겠네요. 네. 대시에 가셔서 이렇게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색상을 좀 진하고 흐린 거로 바꿔주시면 돼요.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살짝 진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흐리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네, 이렇게 하셔서 흐리게 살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슷하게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 되셨으면 이제 저희 그룹하고 애니메이션 주셔야 되니까요. 이렇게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중간에 이렇게 그룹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룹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단축키 이렇게 선택하시고 컨트롤 C 이렇게 누르셔서 그룹 하시고요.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가셔서 이번에 애니메이션은 나누기 세로 바깥쪽, 그러니까 여기 나누기 효과에서 세로 바깥쪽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선택하시고 컨트롤 C 눌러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바운드네요. 그러면 여기서 바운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항상 여기 잘 그룹이 되는지 미리 보기를 누르셔서 전체적으로 잘 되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 되셨으면 마지막으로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네, 여기 띄어쓰기 이렇게 틀린 사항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시고 전송 잘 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기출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들 연습 잘 하시고요. 문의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